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공독을 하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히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함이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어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 증거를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16절 우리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대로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대로 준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까지 주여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면서 안이숙 여사의 저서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죠. 당신은 죽어요. 그런데 안 죽어요. 결코 말장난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나면 두 번 죽고 두 번 나면 한 번 죽는다라는 그런 제목을 제가 붙여봤습니다. 진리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코로나 왜 무서워하죠? 죽을까봐 그래요. 모든 질병과 가난 그리고 사고와 재앙은 바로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경계합니다. 근데 성경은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은 한번 죽게 돼 있다는 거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심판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누구나 다 경험을 해야 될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거든요. 그 심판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하나님의 독생자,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리고 사랑하는 그리고 전하기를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 지옥의 형벌이에요. 둘째 사망의 해라고 계시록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도 해결 못하고 어떤 지식으로도 안 됩니다. 어떤 철학으로도 안 되고 세상 종교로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와 둘째 사망의 문제를 하나님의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다 처리하셨음을 우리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그것을 믿는 것보다 더 급한 일은 없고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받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라면 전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도 김수관 목사님 부부하고 찬양사역자 한 분 우리 교회에 와서 이제 녹화를 했는데 <clears throat> 잠시 대화하는 중에 제가 그 처음 본 청년이 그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자기 친구들을 다 전도하고 전도를 아주 열심히 한다는 얘기를 그 김수관 목사님이 하기에 그 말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전도 안 하는 사람은 다 가짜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 성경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만나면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이 말씀은 그냥 나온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체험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을 저는 늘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맛있고 값싼 어떤 음식점을 알게 됐어요. 자기 혼자만 안 다녀요. 거기서 광고비 주는 것도 아닌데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친지들에게, 동료들에게 다 알려주잖아요. 그것하고 복음하고 비교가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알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하면서, 받았다고 하면서 어찌 전하지 않을 수 있을까? 상대방이 싫어하니까? 왕따 될까봐? 그게 두렵다라는 그 사람의 믿음은 교리적인 믿음이고 형식적인 믿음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대속의 죽음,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차별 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했지요. 유대인의 관원이라고 했어요. 요즘 현대사회에 비긴다면 어떤 국회의원 정도 되는 고위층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밤에 찾아왔어요. 왜 밤에 찾아왔을까요? 혹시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따돌림 줄까 하는 그런 우려감도 없잖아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사람인데, 그 출신은 어디로 알려져 있죠? 나사렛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가까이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서 밤에 몰래, 남몰래지만 예수님께 다가왔던 겁니다. 그러면서 고백을 하지요. 당신은 하나님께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자기가 느낀 점을, 깨달은 점을 예수님께 고백을 했는데 동문서답을 하셔요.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죠? 3절 우리 한 번만 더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두 번째 나지 아니하면, 영어 표현은 정확해요. Born again. 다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두 번 날 수 있지? 니고데모가 질문을 하지요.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갈 수 있사옵나이까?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더 엄청난 말씀을 하셔요. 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하나님의 선민이니까. 분명히 자기들은 천국에 들어갈 것으로 확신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는커녕 볼 수도 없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하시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육으로 먼저 났죠. 어머니 모태에서 출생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난다라면 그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피할 방도가 없는 겁니다. 첫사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명을 어김으로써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영적 존재인데 영적 존재란 말은 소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가 육체로 선악과를 따먹었지만 거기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진다고요? 그 영이 지는 겁니다. 그 영혼이 지기 때문에 아담 이래 모든 인류는 다 죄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성경은 선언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정의가 뭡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나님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선한 양심으로 사는 것 같아도 그 사람의 신분은 죄인이라는 거죠. 지옥 형벌을 면할 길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모태에서 태어난 것으로 끝이 나버려요. 육으로 난 것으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영으로 거듭나지 못하니까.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현실이라는 늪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거기서 허덕이다가 어디로 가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만 첫째 사망을 맞이하고 마는 겁니다. 그 진리를 아는 믿음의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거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다가 주님과 함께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그 전도에 대한 부담감을 우리는 떨쳐버려야 돼요. 주님이 하실 일임을 알고 다만 그 복음을 우리 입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니까 우리가 위임받은 그 엄청난 하나님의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기만 한다면 그날에 그 사람은 주님이 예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린 대다수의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게 전부인 줄 알아요. 우리 송내 열방교회만 해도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도 거의 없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을 전할 때 무엇을 보고 전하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내 메시지가 올려지면 일주일에 거의 100명 정도가 함께 이 예배에 동참하거든요. 누구든지 이 생명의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믿음으로 화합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는 그에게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주일마다 메시지를 녹화를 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다. 대구에 있을 때는 저희 열방교회 채널로만 동영상을 볼 수 있었는데 수도권에 올라오고 나니까 뭐 내가 미리 홍보한 것도 아니고 찾아 나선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연결을 시켜주시더라고요. 지저스 방송 신문사 그 목사님이 벌써 한 10개월째 제 동영상을 이렇게 그분 채널로 유튜브에 올려놓습니다. 이 주보에 나와 있듯이 <clears throat> CJTN TV 거기에 들어가서 송내 열방교회 김정우 목사 치면 똑같은 메시지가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 코리아 선교방송 김정숙 목사님 역시도 이제 김성환 목사님 통해서 알게 됐지만 그 목사님도 제 설교를 매주 이렇게 같이 그분의 채널에 올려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언젠가 떠나야 할 이 세상입니다. 이 가시적인 세상 분명히 청산하는 순간이 다가올 겁니다. 그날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 아버지의 집에서 우리가 어떤 인정을 받고 어떤 칭찬을 받고 어떤 상급을 받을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난주에 제가 잠깐 언급했듯이 최준 씨가 부른 하수된 가사처럼 인생은 나그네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이 세상을 떠나고 있거든요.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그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그만이다 라는 원수마귀의 새빨간 거짓말에 거의 90% 이상이 속고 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정말 천국의 실존을 믿지 않는 자들도 없잖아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렇다면 과연 나는 어떠한가? 나는 거듭났는가? 나는 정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구주라고 믿고 영접하였는가?
이 시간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지도 못하고 떠나는 자가 아니라 정말 무모하잖아요. 너무 무모합니다. 무식이 용감이다 그러는데 그 무지는 그것보다 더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떠난다는 것. 그러니까 나는 과연 <clears throat> 갈 곳을 정했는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길 되신 주님, 생명 되신 주님, 천국 들어가는 하나님의 법칙이 되는 진리이신 예수를 나는 정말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인가 한번 돌아보면서, 만약 지금까지 그렇지 않았다면 이 순간부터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신명기서에 보면 30장 15절에 주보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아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하시던 겁니다. 우리 앞에 생명과 복, 사망과 저주를 두었다는 겁니다. 어느 것을 택할 것인지 우리 각자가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것인지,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복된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과 무관한 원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불못에서 영원히 고통받으면서 살 것인지 선택하라는 겁니다. 결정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강압적으로 역사하시지 아니하고 그야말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의지를 어떻게 발동할 것인가 각자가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요, 예수를 믿는다는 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영어로 다시 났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였거든요. 뭐가 죽었다는 건 육신이 죽었다는 얘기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영이 이미 그 기능을 마비된 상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바로 영이 죽은 상태거든요. 근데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셨거든요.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라고 요한복음 6장 63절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 거듭난다는 것이 뭔가를 알고 거듭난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인가를 바로 알고 그 믿음의 길을 선택을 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한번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믿는 자에게 거듭남의 복을 하나님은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와의 그 만남과 대화 속에 결론이 바로 성경의 핵심 구절이라 말할 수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이처럼의 사랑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돼요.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형벌, 십자가의 형벌을 주님이 대신 받으시는 이처럼의 사랑이에요. 내가 죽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보내주신 엄청난 사랑입니다. 그 이처럼의 사랑을 하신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왜 길가에 보면 서울역이나 <clears throat> 광화문 거리 같은 데서 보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피켓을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볼 때마다 저는 느끼는 것이, 왜 불신 지옥을 강조할까? 예수 천당만 얘기하면 될 텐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지옥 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닌데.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주보 맨 밑에 기록을 해놨는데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심판을 고집하는 것이고 심판을 선택하는 것이죠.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이 거듭남은 내가 이 육체에 있는 동안만 경험할 수 있는 세상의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고, 그래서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내가 땅의 일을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말씀을 바로 전하고 가르쳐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라는 얘기는 그냥 길가에서 혼자 떠들어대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내가 구체적으로 복음을 제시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다시 말해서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지 않든지 우리는 열심히 말씀을 전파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하나님의 엄청난 사명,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한 번 나면 두 번 죽고,
한 번 나면 두 번 죽고,
두 번 나면 한 번 죽는다.
두 번 나면 한 번.
그래요. 거듭난 사람들도 목사님도 죽고 장로님도 죽고 권사님도 죽고 집사님도 평신도 다 죽습니다. 근데 그 죽음 이후에 둘째 사망, 그 죽음으로 끝이라는 거죠. 둘째 사망의 해, 그것과는 무관한 자가 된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선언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 믿음의 길을 우리가 열심히 걸어가고 달려갈 뿐만 아니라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대하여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상고해 보았습니다. 주여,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는 것은 이 복음을 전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영원한 산소망을 굳게 붙잡고 힘이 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자들에게도 주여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결단하게 하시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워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여러 가지 모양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모든 11조와 헌물 기쁘시게 흠향하시고 이 예물에 담겨져 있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 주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그야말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믿음의 증거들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나타나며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